아, 내가 아무리 일을 해도 나 집 못 사겠다.
어,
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. 제 인생에 집이라는 걸 살 수 있을까요? 이거에서 제가 더 나아질 가능성은 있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상상보다 더 많아요. 내 의지로 할 수 있는 일들 있잖아요. 세상살이 내 마음대로 안 된다 그래도 여기서부터가 출발인데 이조차도 못하겠다. 그러면 타인의 도움도 못 받아들여요. 냉정한 소리지만 그래요.
시간은 흐르고 있는데 내적으로 바뀐 게 없고 여전하다는 걸 자각하였습니다.
음.
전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 게 구독, 좋아요, 구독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.
요즘 많은 분들이 느끼는데 단절된 듯한 느낌, 방황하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느낌, 갇혀있는 느낌, 이런 느낌들을 많이 느끼고 계시더라고요.
무기력한 느낌? 저 공감해요. 저도 물론 좀 느끼는 포인트들이 다 다르겠죠. 어디서 힘듦을 느끼느냐가 다르겠지만, 근데 좀 극단적으로 이건 좀 속편한 토크로 합시다. 근데 눈에 보이진 않지만 뭔가 어디에 갇혀있는 기분인 거예요. 이 굴레 안에, 삶의 굴레 안에.
음,
그래서 아, 어차피 내가 이렇게 태어난 이상 이 세상이 내가 있는 한, 수명 있는 한 다 살아도 죽지 않는 한 안 끝날 것 같은 이 무언가의 이 굴레 안에 난 이미 들어왔구나, 이러한 생각을 제가 해요. 근데 이제 저처럼 굉장히 넓은 굴레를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, 요 시기에 요거에 갇혀있는 분들도 있잖아요.
음, 음.
그래서 뭐 이것도 갇혀있고 저것도 갇혀있고 하지만 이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, 진짜.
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러니까 이게, 어,
근데 그 차이인 것 같아요. 저처럼 조금 막연하게 넓게, 아, 죽지 않는 이상 이거 안 끝날 것 같다, 이런 느낌은 좀 이게 큰 울타리의 굴레라 하면 지금 단순간에 요 현상에 모아, 이거는 조금 규모가 작은 굴레란 말이에요.
음,
근데 어떻게 보면 답답함을 더 배로 느낄 수 있는 건 이거예요.
네,
왜냐하면 그 느낌이에요. 내가 넓은 운동장에 있는 굴레 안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좁은 이 한 평에 갇혀있는 느낌.
음, 그 느낌이 가장 힘든,
네. 그래서 이 분들은 방법이 갇혀 있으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내가 저 운동장에 같은 저런 넓은 굴레를 막 지금 생각할 수는 없어요. 왜냐면 여기 지금 갇혀 있는데 밖에 세상을 어떻게 생각을 해요. 근데 여기서라도 한 평짜리를 뭐 1.5평으로 살짝 늘린다거나 2평짜리로 살짝 늘린다거나 이래도 조금은 숨이 살짝 트이거든요.
음,
근데 난 지금 여기 이미 갇혀 있는데 갑자기 막 여기에 문을 따고 나가서 저기 막 넓은 들판이 있기를 바라면 오히려 그게 나의 답답함을 극대화시키는 것 같아요.
음,
그거 요즘 거기에다가 대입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아, 내가 아무리 일을 해도 나 집 못 사겠다.
어,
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. 제 인생에 집이라는 걸 살 수 있을까요? 이거에서 제가 더 나아질 가능성은 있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
보다 더 많아요. 저도 좀 어렵거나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될까, 더 깊이감 있게 더 상담을 할 때가 있는 게, 왜냐면 제가 무언가를 제시했을 때 이분들이 받아들여 주실 수가 없어요. 왜냐면 불안하고, 선녀님 근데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요.
아,
근데 제가 그게 될까요?
어,
저 그거 못할 것 같아요. 이제 이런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꼭 상담을 하지 않더라도 할 수 있는 거 뭐냐면, 내 인생 내 맘대로 안 될 것 같아. 미래를 내가 뭐 못할 것 같아. 그러면 우선은 이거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방법은 내 의지로 집 앞에 어디 슈퍼 갔다 오는 거예요. 그거 그냥 내 발로 할 수 있는 거, 아니면 이 동네 코앞에 갔다 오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정말 극단적으로 이조차도 못하겠다, 방에서도 못 나가겠다 이러면 사실은 좀 방법이 없다 이건 아닌데, 무슨 이야기를 해도 받아들여 주지가 않아요. 왜냐면 막 누군가가 억지로 그분들을 막 끌고 나올 수가 없잖아요, 억지로. 그래서 여기에서는 조금 한 발짝의 노력, 집 앞에라도 나갔다 온다든지, 아니면 그래 내가 오늘 막 그냥 혼자만이 주는 그런 계획들 있잖아요. 미래에 대한 뭔가 방향성을 하는 것보다 그래 내가 오늘 밥을 먹고 산책 한번 딱 하자, 이 정도라든지, 나 오늘 진짜 잘한 게 하나도 없어, 내 인생 진짜 잘 된 게 하나도 없이 막 부정적으로 생각을 해도 그래도 나한테 오늘 좋은 소리 한번 해주자, 뭐 이렇게 내 의지로 할 수 있는 일들 있잖아요. 세상살이 내 맘대로 안 된다 그래도 여기서부터가 출발인데 이조차도 못하겠다 그러면 타인의 도움도 못 받아들여요. 냉정한 소리지만 그래요. 내가 집 앞에 슈퍼도 못 가겠다고 하는데 누가 어떻게 끌고 나오겠어요. 그래서 이분들은 조금 스스로에 대한 노력이나 뭐 요 정도는 조금 스스로 해주셔야 되는데, 참 요럴 때가 좀 어려워요, 저도.
질문 한번 드려도 되나요?
응.
구독자 거기 남긴 분 소울님, 뭐 비슷한 말씀인 것 같긴 한데 최근 깨달은 게 있는데 3년째 제가 비슷한 상황, 비슷한 행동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다.
네.
시간은 흐르고 있는데 내적으로 바뀐 게 없고 여전하다는 걸 자각하였습니다. 돌고 돌아 제자리인 느낌입니다. 이럴 때는 어떻게 치고 나갈 수 있을까요?
음,
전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 게 느끼잖아요, 그걸.
자각을 하셨네요.
자각을 우선 했잖아. 근데 모든 인생의 출발은 자각이거든요.
음.
아까 그것처럼 내 스스로가 자각하고 내가 스스로가 받아들여주지 않으면 타인이 나한테 해줄 수 있는 영향력이 없어요. 정말로. 근데 우선은 그걸 좀 자각하셨다는 거에 우선 첫 발걸음은 됐다. 첫 발걸음은 됐다. 그리고 뭔가 느낀 거 자체가 사람은 급성장을 해야지만 성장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뭐 좋은 소리를 해드리고 싶어서가 아니고 이 3년이란 이 굴레를 왔지만 그래도 내가 저거를 그래도 자각했잖아요. 그것 자체가 뭔가가 달라진 거거든요. 힘듦을 그래도 내가 받아들이고 견디고 이겨냈기 때문에 거기까지 왔잖아요. 근데 이 사람들은 그럴 때 내가 제자리에 멈춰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꼭 급성장해서 치고 나가야 하는 것만 답이 아니기 때문에 그 구독자님 초코님에게는 우선 그래도 가능성이 보인다.
이걸 깨려면 어떻게 해요?
첫 번째는 네.
첫 번째는 깼어요. 깼으니 여기에서는 받아들여주는 거. 자극했으면 느꼈으면 내가 흡수해야 되잖아요. 열었으면 받아들여야 된단 말이에요. 연 거 첫 번째 됐죠? 흡수. 근데 나 달라진 거 하나도 없어. 제자리에 있어. 그치만 나아진 건 없는데 이 힘들고 이 굴레 안에 3년 나 버텼네. 잘했다.
음, 음,
받아들여요. 여기서부터 이제 흡수예요. 흡수 3단계는 뭐냐면 방출이에요. <laughs> 받아들였으면 내가 그래 우선 잘 버틴 건 잘했어. 그치만 여기서 조금 나아지려고 하면 내가 좀 게을러져 있는 부분에 좀 나아져야겠네 라든지, 이 부분은 좀 이렇게 내가 그동안 못했으니 그걸 돌이켜보고 느끼고 부족했던 부분에 있어서 살짝 반대 행동들을 해보는 거예요.
음.
뭐 사람을 안 만나고 고립되어 있다 그러면 한 번씩 만난다거나, 아니면 나 너무 게을렀다 생각하면 한번 해본다거나, 그때 이제 행동을 옮기는 거예요. 이게 하루 한 달 조금씩 쌓여야 바뀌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 내가 제자리라고 생각하겠지만 좀 요것도 좀 다 봐보세요, 여러분. 내 천성은 어디 안 가요, 그리고 원래. 그러니까 그거를 제자리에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끝!